매수자를 찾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에 소재하는 16억 5천만 원짜리 45평형의 고급 빌라의 주인을 찾습니다. 본 물건이 위치한 삼성동 경기고 블록은 도심 속에 있으면서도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는 고급 주택 단지입니다. 특히 보안이 철저한 고급 빌라 지역이어서 연예인들과 젊은 사업가들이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영동대로, 올림픽대로, 분당 고속도로 등 사통팔달의 교통 편리성을 갖추고 있으며 현대백화점, 코엑스몰 등 쇼핑, 문화공간이 밀집해 있습니다. 인근에는 청담공원과 압구정동까지 이어지는 명품 패션 거리 등이 있습니다. 가격 분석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면적 164제곱미터 연립 다세대가 13억 3천만 원에서 16억 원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주변 지역 소재 아파트의 건물 가치를 뺀 토지 3.3제곱미터당 지분 가격은 4,962만 원에서 6,687만 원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본 물건의 토지 3.3제곱미터당 지분 가격은 4,155만 원으로 분석되어 아파트 지분 가격의 약 62% 수준입니다. 강남권 통틀어 가장 주거 환경이 좋은 곳으로 알려진 주거 전용 지역에 자리 잡고 있는 연립주택으로서의 입지적 특성과 토지 지분이 40평으로 투자 가치가 높은 점이 특징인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 소재 16억 5천만 원짜리 45평형 고급 빌라의 주인을 찾습니다. 공동중개도 환영하고 매수자가 직접 전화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